기도를 통하여 주님은 내 삶에 들어와 나를 다스리죠. 주님이 다스리는 놀라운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우리가 기도할 수밖에 없는 또 다른 이유를 가르쳐 줍니다. 첫째는 기도가 필요 없는 일이 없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에게 자신이 마음껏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 요청을 합니다. 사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강력한 소원이에요. 하나님의 가장 큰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도 기도가 필요하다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도 없이는 모든 일이 완전해지지 않습니다. 귀신 들려 어디서든 넘어지는 아이를 예수님은 고쳐주죠. 그러자 먼저 제자들이 고쳐주려고 시도했지만 자신들은 고쳐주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다른 말 아니에요. 사람을 완전하게 할 수 있는 일은 오로지 기도밖에 없다는 겁니다. 기도할 때 모든 것이 온전해지기 때문에 기도가 필요 없는 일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둘째, 기도가 필요 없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기도의 능력이 있어요. 수많은 병자를 고쳤고 죽은 자도 살렸습니다. 그런데 기도 부탁을 합니다. 무엇보다 사람의 대표이신 예수님께서 새벽마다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받지 않고는 하루의 사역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슨 말할 필요가 있겠어요? 사람은 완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는 일이 전부 불완전합니다. 기도가 필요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셋째는 기도할 때 모든 게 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만 됩니다. 4절을 보면 너희들이 기도할 때에 이 비밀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비밀은 예수의 주 되심을 말하며 나타난다는 말은 그들이 마음으로 인정하여 받아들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한 사람이 예수를 받아들여 거듭나는 것은 세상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또한 예수의 주이심을 받아들였다는 것은 마음이 새롭게 되었다는 거거든요. 자기 중심에서 예수 중심으로 되어지는 것, 이것은 온전히 새로워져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물질이나 압박으로 인하여 마음이 움직일 수는 있지만 변화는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통하여 사람은 예수를 받아들여 거듭나고 그 마음이 새롭게 됩니다. 기도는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가정 구원을 기도하다 포기하신 분이 있습니까? 사람을 위해 기도하다 포기하신 분 계십니까? 기도에 전념하십시다. 다시 기도의 줄을 붙잡으십시다. 반드시 모든 것이 바뀌어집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기도하며 살아야 함을 기억하며 그런 기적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